안녕하세요. 권미란입니다. 배터리주가 비상할 때까지 배터리 위클리는 계속됩니다. 주간 기준 배터리주 동향과 뉴스를 체크하는 위클리 배터리 뉴스. 자, 먼저 배터리 팔 대 종목과 외국인 지분율 이월 십이일 수요일 종가 기준과 공매도 잔고 비중 이월 십일 월요일 종가 기준 살펴볼게요. 엘지에너지솔루션 외국인의 비중은 사 점 오일 퍼센트, 공매도 영 점 오일 퍼센트, 포스코홀딩스 외국인 이십팔 점 육삼 퍼센트, 공매도 영 점 일일 퍼센트, 포스코퓨처엠 외국인 구 점 칠사 퍼센트, 공매도 이 점 이삼 퍼센트로 공매도 코스피에서 삼 위입니다. 일 위는 코스피에서 두산퓨얼셀, 이 위는 롯데관광개발이 있었고요. 엘지화학 외국인 비중 삼십이 점 팔사 퍼센트, 팔 대 종목 가운데 가장 외국인 비중이 많은 종목이고요. 공매도 잔고 영 점 영사 퍼센트, 에코프로비엠 외국인 십일 점 영일 퍼센트, 공매도 삼 점 일오 퍼센트, 코스닥 공매도 잔고 이 위 종목입니다. 에코프로비엠이 외국인이 이십 점 사삼 퍼센트고요. 코스닥 공매도 잔고 사 위 이 점 이삼 퍼센트입니다. 나노신소재 외국인 팔 점 팔오 퍼센트, 공매도 영 점 오육 퍼센트, SK이노베이션 외국인 십사 점 일일 퍼센트, 금양 외국인 팔 점 오구 퍼센트 비중 갖고 있습니다. 지난 한 주간 배터리 관련 뉴스들 가운데서 베스트 파이브 꼽아보겠습니다. 먼저 오 위는 세계 최대 배터리 기업 중국 CATL 홍콩 증시 상장 추진입니다. 세계 최대 배터리 생산업체 중국 씨에이티엘이 홍콩 증시에서 상장을 추진한다고 외신들이 십이일 보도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현재 중국 본토 선전 증시에 상장돼 있는 씨에이티엘은 전날 홍콩 증권거래소에 상장 신청서를 제출했습니다. 씨에이티엘의 이번 기업 공개 규모는 최소 오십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칠조 이천칠백억 원에 달할 것으로 보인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럴 경우 지난 이천이십일 년 육십이억 달러, 약 구조 원을 조달한 중국의 쇼츠 플랫폼 콰이쇼우 이후 홍콩 증시 아이피오 최대어가 되는 것입니다. 씨에이티엘은 홍콩 증시 상장을 통해 마련한 자금을 칠십삼억 유로, 약 십일조 원 규모의 헝가리 배터리 공장 건설에 투입할 것으로 전망되는데요. 씨에이티엘은 테슬라를 비롯해 스텔란티스, 폭스바겐 등의 전기차 배터리를 공급하고 있고요. 시장조사업체 에스엔이 리서치에 따르면 씨에이티엘은 지난해 삼 분기 전 세계 배터리 출하량의 삼분의 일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업계 이 위 비야디의 두 배가 넘습니다.
중국 씨에이티엘은 배터리를 넘어서 로봇으로 가는 발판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직접 만든 산업용 로봇을 가지고 스마트 팩토리를 조성하기 위해 회사 내부에 로봇팀을 구성했는데요. 이는 경쟁자인 한국 배터리 업체들을 단숨에 뛰어넘어 배터리 업계의 테슬라로 도약하겠다는 위협적인 시도입니다. 중국 비야디도 배터리부터 에이아이까지 적극 투자하며 글로벌 시장을 적극 공략하고 있는데요. 특히 비야디는 지난 십일 일 자율주행차, 로보택시 대중화를 선언하며 딥시크와 협력을 발표했습니다. 딥시크는 가성비 생성형 에이아이로 등장해 전 세계에 큰 충격을 줬었죠. 씨에이티엘도 비야디도 각각 거대한 내수시장과 정부 보조금 지원을 바탕으로 각각 세계 일 위 배터리 기업, 세계 일 위의 전기차 기업이라는 타이틀을 갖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캐즘 장기화와 중국 업체들의 글로벌 점유율 확장으로 K-배터리가 움츠러들고 있다며 대내외적으로 어려운 상황에 놓인 K-배터리 업계가 정부 주도의 지원이 절실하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점유율 일 위 중국은 정부의 지원을 등에 업고 그야말로 날개를 다른 모습이죠. 중국은 배터리 산업에 삼십 퍼센트 투자 보조금을 지원하고 연구개발 지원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지난달 국회에서 한국판 아이알에이로 불리는 조세 특례 제한법의 개정 법률안이 새로 발의가 됐습니다. 해당 법안은 현행법이 배터리 제조와 같은 국가 전략 기술에 대한 투자 세액 공제를 법인세 공제를 하는 방식으로만 규정하는 것이 아니라 직접 현금 환급이나 제삼자 양도 방식으로 보완하는 것이 골자라고 하는데요. 정부는 그간 국가 전략 기술을 육성하고 지원하기 위해 세액 공제를 확대했지만 현행법이 법인세를 깎아주는 방식에 국한되어 있어서 한계가 있었다라고 지적을 받아왔습니다. 이로 인해서 사업 초기에 막대한 투자를 하고 있음에도 영업이익이 발생하지 않고 있는 배터리 업계에서는 이러한 정부 정책이 무용지물이었다라고 꾸준한 지적이 제기가 됐었는데요. 한편 배터리 업계의 어려움은 이티엔 상장 폐지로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일 년 삼성증권이 내놓은 삼성 레버리지 케이알엑스 이차전지 K뉴딜 이티엔 상품이 실시간 증권당 지표 가치가 천 원 미만으로 떨어져 상장 폐지 요건에 해당돼 지난 육 일 조기 청산됐습니다. 이 상품은 이차전지 K뉴딜 지수의 하루 수익률을 두 배로 추정하는 상품인데요. 지난 사 일 지표 가치가 구백구십오 원까지 떨어지게 되면서 조기 청산 사유가 발생했고 상장 폐지됐습니다. 투자자들이 상환받게 되는 금액은 한 증권당 천오십칠 원 구십 전이라고 하는데 한창 비쌀 때 들어갔던 투자자라면 손실이 불가피해진다는 게 거래소 측의 설명입니다.
다음은 사 위, 전기차 배터리 시장 이십칠 퍼센트 성장했지만 국내 삼 사 점유율 이십 퍼센트 아래로입니다. 지난해 전 세계 전기차용 배터리 시장 규모가 전년 대비 이십칠 퍼센트가량 성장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같은 기간 국내 배터리 삼 사의 점유율은 오 퍼센트포인트가 하락하며 이십 퍼센트 점유율의 벽이 무너졌는데 이십 퍼센트 점유율 이하로 떨어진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지난 십일 일 시장조사기관 에스엔이 리서치에 따르면 이천이십사 년 일월에서 십이월 글로벌 시장에서 순수 전기차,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차, 하이브리드차에 탑재된 총 배터리 사용량은 약 팔백구십사 점 사 기가와트시로 전년 대비 이십칠 점 이 퍼센트가 늘었습니다. 지난해 국내 배터리 삼 사의 점유율은 전년 이십삼 점 일 퍼센트 대비 사 점 칠 퍼센트포인트 하락한 십팔 점 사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다만 업체별 순위는 지난해와 같은 수준을 유지했는데요. 엘지에너지솔루션은 배터리 사용량이 구십육 점 삼 기가와트시로 전년 동기 대비 일 점 삼 퍼센트 늘어 삼 위를 기록했고요. 점유율은 십 점 팔 퍼센트였습니다. 또한 십이 점 사 퍼센트 배터리 사용량이 증가한 에스케이온은 사 점 사 퍼센트의 점유율로 오 위를 차지했습니다. 삼성 에스디아이는 유럽과 북미 시장 내 주요 완성차 고객사들의 배터리 수요 감소로 십 점 육 퍼센트 역성장을 했습니다. 점유율은 삼 점 삼 퍼센트로 칠 위였습니다. 일 위는 중국의 씨에이티엘로 배터리 사용량이 전년 동기 대비 삼십일 점 칠 퍼센트 증가해 점유율 삼십칠 점 구 퍼센트였고요. 중국 비야디는 이 위로 점유율 십칠 점 이 퍼센트를 기록했고 일본 파나소닉은 삼 점 구 퍼센트 점유율로 육 위였습니다. 중국 기업들의 점유율 확대는 우리 배터리 기업들의 위협이 되고 있는데요. 지난해 씨에이티엘과 비야디 두 기업의 글로벌 전기차용 배터리 시장 점유율은 오십오 점 일 퍼센트로 이미 전 세계 시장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완성차 업체들이 중국산 배터리 채택을 이어가는 가장 큰 이유는 가격이고요. 중국 배터리 업체들은 가격을 무기로 공세를 퍼붓고 있습니다. 에스엔이 리서치 관계자는 국내 배터리 기업들은 미국, 유럽 시장에서 불확실성이 커지는 가운데 점유율 방어를 위한 전략적 대응이 필요하다며 특히 미국 아이알에이 정책 변화가 중요한 변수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아 변화하는 시장 환경에 대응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글로벌 배터리 시장의 주도권을 확보하기 위해선 차별화된 기술력과 지속 가능한 공급망 구축이 핵심 경쟁력으로 작용할 것이라며 장기적인 전략과 지속 가능한 성장을 모색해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다음은 삼 위 뉴스, 한중 합작 배터리 기업들 지분 조정 불가피입니다. 중국 배터리 소재 기업과 합작법인을 설립한 국내 기업들이 미중 갈등과 미국 아이알에이 등의 영향으로 불확실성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일부 기업들은 투자를 지속하고 있지만 일부는 합작법인 청산이나 지분 조정 움직임도 감지되고 있는데요. 십이일 업계에 따르면 포스코홀딩스는 전날 중국 중웨이 신소재 씨엔지알과의 합작법인 포스코 씨엔지알 니켈 솔루션을 청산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해당 법인은 포스코홀딩스와 씨엔지알이 육 대 사 비율로 출자해서 지난해 설립됐는데요. 이천이십육 년까지 연산 오만 톤 규모의 고순도 니켈 생산을 목표로 했습니다. 하지만 전기차 시장 둔화와 배터리 수요 감소가 지속되면서 사업 재조정이 불가피했습니다. 전기차 캐즘이 예상보다 장기화하면서 수직 계열화에 따른 장기적인 이점보다 당장의 수익성 확보가 중요해져서인데요. 포스코홀딩스는 전구체 생산은 지속하되 국내 니켈 생산 계획은 철회하는 방향으로 조정하고 있습니다. 전구체는 배터리 핵심 소재인 양극재의 중간 원료인데요. 포스코홀딩스 관계자는 이차전지 소재 사업의 경우 rebalancing을 통해 사업의 구조를 수익성 중심으로 전환한다는 기조하에 사업을 철수하기로 결정했다면서 광양과 인도네시아 등 기투자했던 니켈 사업 안정화와 경쟁력 강화에 집중하고 향후 시장 상황 등을 고려할 때 추가 사업 계획을 검토해 나갈 예정이라고 했습니다. 미국 아이알에이가 본격 시행되면서 그간 중국 배터리 소재 기업들은 해외 우려 기업 지정 리스크를 회피하기 위해서 한국을 우회 생산 기지로 삼았습니다. 씨엔지알, 화유코발트, 거린메이 등 중국 전구체 기업들이 한국 배터리 기업과 합작법인을 설립하며 국내 시장에서 입지를 확대해 왔습니다. 국내 배터리 업계도 전구체 국산화를 추진하면서도 중국 기업과의 협력을 병행하는 투트랙 전략을 선호해왔죠. 하지만 최근 분위기가 달라졌습니다. 지속적인 전기차 시장 둔화와 트럼프 행정부 출범으로 미국의 대중국 규제가 강화될 것이라는 우려가 커지고 있기 때문인데요. 화유코발트는 포스코퓨처엠과의 포항 니켈 전구체 공장 투자를 백지화했고 엘지화학과의 새만금 투자도 연기했습니다. 거린메이 역시 SK온, 에코프로와의 새만금 전구체 공장 투자가 지연되고 있습니다. 전구체 사업을 지속 추진하는 씨엔지알도 속도 조절에 나섰습니다. 회사는 지난달 포스코퓨처엠과 추진한 전고체 합작법인 씨엠피 신소재 테크놀로지의 지분 취득일을 지난달 삼십일 일에서 내년 일월 삼십일 일로 일 년 연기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아이알에이 세부 조건과 해외 우려 기업 정의가 더욱 까다로워질 것이라고 분석하는 가운데 향후 한중 합작법인 구조조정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 위, 안전한 전기차용 엘에프피 배터리 경제성도 높였다. 재활용 가능입니다. 한국원자력연구원은 전기차를 사용한 리튬 인산철 엘에프피 배터리를 친환경적으로 재활용할 수 있는 공정을 개발했다고 지난 십 일 밝혔습니다. 전기차의 전력원인 리튬 이온 배터리의 양극 소재로는 삼원계와 리튬 인산철 등이 쓰이고 있는데요. 특히 엘에프피 리튬 이온 배터리는 산소 배출을 억제하는 화학적 특성 덕분에 엔씨엠 배터리보다 화재, 폭발 가능성이 작아 최근 전기차 배터리로 많이 사용되고 있으며 지난해 기준으로 엘에프피 배터리의 점유율이 점차 커지면서 글로벌 전기차 시장 내 점유율이 사십 퍼센트를 넘어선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다만 산성 용액으로 처리하는 기존 엘에프피 배터리의 재활용 방식으로는 리튬밖에 회수할 수 없어서 경제성이 낮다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또 다량의 폐산성 용액이 발생해서 환경 오염 문제가 있었는데요. 이번에 김형섭 박사 연구팀이 염소 기체를 활용해서 엘에프피 배터리의 양극 소재인 리튬 인산철을 경제적이고 친환경적으로 추출하는 공정을 개발했습니다. 엘에프피 폐 배터리를 분해해서 염화 리튬 형태로 추출하고 염화 리튬은 상용화된 기존 변환 공정을 통해서 탄산 리튬이나 수산화 리튬으로 전환해서 새로운 엘에프피 배터리 원료로 다시 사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기존 산성 용액 처리 방법으로는 재활용이 어려웠던 인산철도 구조 손상이 거의 없어서 재합성이 가능해졌는데요. 연구원은 이번 기술에 대한 국내 특허 등록을 완료했습니다. 정영욱 하나로 양자과학연구소장은 엘에프피 배터리의 시장 점유율이 높아짐에 따라 이번 재활용 기술은 파급 효과가 상당할 것이라며 기술 이전을 추진하고 상용화해 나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마지막으로 일 위는 K-배터리 유독 심한 캐즘 여파, 전고체 승부수 통할까입니다. K-배터리가 글로벌 점유율이 이십 퍼센트대가 붕괴된 가운데 차세대 전고체 배터리에서 반전을 엿보고 있습니다. 중국의 저가 공세에 K-배터리는 꿈의 배터리로 불리는 전고체 배터리에 승부수를 거는 모습인데요. 엘지에너지솔루션은 최근 전고체 배터리의 충전 속도를 열 배로 높이는 기술을 개발했다고 밝혔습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에 따르면 이번 연구로 전고체 배터리의 충전 속도를 열 배 이상 향상시키는 동시에 안전성은 대폭 높일 수 있게 됐고요.
이 기술을 통해 엘지에너지솔루션은 배터리의 무게를 줄이고 부피를 축소하면서도 에너지 밀도를 극대화할 수 있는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비야디 등 중국 전기차 기업들과 경쟁을 하고 있는 현대차도 전고체 배터리의 승부수를 띄웠습니다. 업계에 따르면 현대차는 다음 달 전고체 배터리 파일럿 라인을 본격 가동하며 연내에 전고체 배터리가 탑재된 전기차 시제품을 선보일 것으로 전망되고 있는데요. K-배터리 삼 사 가운데 가장 빠른 이천이십칠 년에 전고체 배터리 양산을 준비하고 있는 삼성 에스디아이도 전고체 배터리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현재 글로벌 완성차 업체 다섯 곳에 샘플을 제공해서 성능 평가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배터리주 주가가 비상할 때까지 배터리 위클리는 계속됩니다. 다음 주에 뵐게요.